박원순 사건은 애초에 성폭력 사건으로 고소되었는데 기자회견장에서 성추행 사건으로 둔갑하더니 인권위에서 성희롱 사건으로 또 변질됐다. 시간이 지날수록 약해지는 강도가 눈에 띈다. 박원순 사건의 출발 자체가 덤터기 씌우기로서 순수하지 않다는 증거다. 지금도 인권위의 성희롱 의견을 가져다가 성추행이라고 슬그머니 덤을 붙이기도 한다. 박원순 사건의 본질은 박원순이 실수는 했지만 그 실수가 죄냐의 여부다. 실수는 적극적 실수와 소극적 실수로 나뉜다. 적극적 실수는 소통 과정과 무관한 일방적 실수이고 소극적 실수는 일방적이지 않은 즉 소통 과정에서의 실수라 상대방이 실수를 유도했을 수 있다. 박원순의 실수가 소극적 실수였음은 상식적으로만 생각해도 자명하다. 박원순이 성인군자가 아니었다는 사실은 드러났다. 당신이 성인군자라면 박원순에게 돌을 던져라. 서울대 우조교 성희롱 사건 승소를 이끌어내어 성희롱 처벌이라는 박원순 스스로가 세상에 던졌던 파문이 부메랑이 되어 박원순 자신을 올가맨 올가미가 되고 말았다. 박원순 아내 강난희의 편지 일부는 아래와 같다. 나의 남편 박원순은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걸 저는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저와 우리 가족은 박원순의 도덕성을 믿고 회복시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인권위 무죄 판결의 의미는 아래와 같다. 박원순 유죄 성희롱 의견을 인권위가 냈고 인권위 의견 제시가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는 인권위 무죄 판결이 나오긴 했다. 이 인권위 무죄 판결을 박원순 유죄와 엮는다면 오해다. 박원순이 없는 상태에서 박원순의 유죄 판결이란 그 어떤 경우에라도 있을 수 없기 때문이다. 인권위 무죄 판결의 의미는 인권위가 유죄 의견을 냈든 무죄 의견을 냈든 모두가 법적 문제가 없다는 것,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인권위의 박원순 성희롱 의견 제시는 성급했다. 박원순이 없는 상태에서 재판 진행이 있을 수 없듯이 인권위 의견 제시도 유보됐어야 했다. 판결이든 국가기관의 의견 제시이든 양측의 입장을 모두 듣고 행해져야 마땅하다. 한쪽의 입장만 듣고 행해진 의견 제시는 공정치 않아 편향적일 수밖에 없다. 판결과 인권위 의견을 수용은 하지만 둘 모두 결함의 가능성은 늘상 품고 있다. 잘못된 판결을 우리는 수도 없이 목도했다.